지금 다 했어요. 여기 싹.
알겠지?
그래.
잘 솔직히.
안녕하세요.
야, 그거 앞에, 자기 앞에다 일단 놔. 저는 머슴밥.
<laughs>
네, 여기 저, 아가씨들은
강요했어, 설비. 영현이가 사고 쳤습니다. 휠을 까지 정리를 합니다. 안녕 일기. 안녕하세요. 차에서 1년 사는 까칠악녀입니다. 지금 영희 언니가 와갖고, 아니 헤이차박 언니가 와갖고 횟집에 와서 물회랑 네 새꼬시 사러 왔어요. 안주 사오고 일단 언니 차박 세팅 먼저 합니다. 평탄 하나 시켜놓고 일단 먹어야 되니까. 자, 언니는 평탄 하나 끝냈습니다. 영상을 안 찍었어요. 이거 언니가 먼저 해야지. 내가 좋다.
그치?
괜찮다. 이제 언니 완전 차박하면 되겠다. <laughs> 베개 한 개만 사갖고. 좋네요. 신박 오빠 거예요. 이것도 완전 좋아. 해 가리고 네, 커피 한 잔 먹기 최고인 것 같네요.
야, 너 때문에 강릉 한 20년 만에 온 것 같아.
응.
알겠지?
그래.
잘 솔직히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헤이영입니다. 아, 헤이 차박입니다. 미역국에 김치에, 우와, 후라이드. 못하는 게 뭡니까?
응? 못하는 게 많아.
엄마 하나 못하는 게, 와, 햇빛 안 들어도 죽인다 이게.
자꾸가 앞에, 자기 앞에다 일단 놔.
<laughs> 시집 보내겠어?
봐봐. 여기서 내가 영상도 담아줄게.
우와, 모락모락. 엄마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엄마. 엄마 밥 주세요.
응.
조금만 줘. 많다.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
아니야. 나 밥 많이 안 먹어.
그럼 이거 내가 먹고 언니 조금만 퍼줘.
응. 조금만 줘.
응.
됐어. 이거랑 저거랑 뭐가 달라?
저는 머슴밥. 네. 여기 좀, 아가씨들은 이런 걸로 예쁘게.
응, 응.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오늘 고생하신 머슴 신박스.
개미와 백장이야.
아, 뜨거워. 음. 음.
많이 드세요. 근데 더 웃긴 거 오빠가 다 했다고.
맞아.
<laughs>
음. 맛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그래서 아까 보드들도 저쪽으로 구나.
그렇네. 여기 쉬고 하고.
바로 이쪽 외항이랑 내항 쪽에서
샤워하고 와서 마사지하고, 저.
항해 활성화를 위해서.
한번 버리고. 자, 영현이가 사고를 쳤습니다. 키를 넣고, 저분이요. 키를 넣고 눈을 떠버렸어. 문을 닫아버렸어.
응? 응. 낚시대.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자석이 세니까. 아, 배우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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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걸렸다, 걸렸다.
아, 진짜?
낚았다, 낚았다. 이 사람 보소.
와,
<laughs> 대박이다. 키를 낚싯대로 낚았습니다, 여러분.
대박이다.
당신은 못하는 게 뭐요? 뭐요?
아, 진짜 이거 아침부터.
<laughs> 못하는 게 뭐요? 이 사람 벌써.
와, 깜짝아.
와, 키를 낚았어요.
조심 조심. <laughs> 대박.
해줘. 신박스 한번 해줘, 오빠.
<laughs> 와, 이거 신박하다 진짜.
나 완전 이걸로. 와, 신박하다 진짜. 대박.
대박이다.
와, 못하는 게 없네. 음식도 잘하고. 응.
신박 오빠가 밥을 해줬는데 못 찍었어. 먹는다 미쳐갖고 영상을 못 찍었네요. 그리고 커피까지. 이 센스 보세요. 센스 보소. 지금 영현이는 설거지를 하고 있답니다. 아, 밥 해준 거 안 찍었다. 국에다가 밥 해놨는데. 아, 참나. 정리를 합니다. 신박스 갑니다. 저는 개미고요. 배짱이, 아니다. 내가 배짱이고 개미들. <laughs> 어른들을 지금 신박이 오빠는 떠납니다. 와, 이쁘다. 우리 엄마 잘 가요. <laughs> 아침밥 잘 먹었어. 둘이 빠빠이 다시 한번 해봐봐. <laughs> 오빠 가. 응.
힐링이 노동하다 같지, 노동. 인간적으로 미안했다.
네, 우리는 아침을 이렇게 먹습니다. 언니랑 오늘 마지막 만찬인데 이거 라면 먹고 끝나네. 신박 오빠가 없으니까 우리 이렇게 라면 먹고 살아요. 오빠 보고 있나? <laughs> 보고 있나? 여기서 커피 한 잔을 먹고 가려고요. 커피 한 잔 먹고 네, 거기 갈 겁니다. 600마지기. 오늘 그냥 부산 내려갈래 했는데 네, 평창으로 가는 길이라 갖고 언니랑 다시 가기로 했어요. 아, 공지는 오늘 부산 내려간다고 했는데 <laughs> 사람 마음이.
못 나가.
넌 내 다리 밑에서 뭐하니?
실험은
응. 아, 시원하다. 이래. 왜 우리 이거 여기 며칠 동안 있으면서 여기 있는 거 몰랐지?
난 알았어.
와, 와, 난로 진짜 예쁘다 이거.
피산타 시럽 넣으시게요? 너 시럽 넣어줘?
응. 우리 여기 샤워했던데, 저기 샤워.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